있는 키즈 카메라죠. 마이퍼스트에서 20분 동안 방송을 할 예정인데요. 아들 바보, 딸 바보, 그리고 조카 바보들까지 정말 너무 잘 오셨습니다. 20분 동안 진행하는 방송 잘 보시고 푸짐한 혜택까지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쇼호스트 황재희고요. 오른쪽에는 저희가 파워블로거, 저희 제품을 실제로 사용해보신 파워블로거 동동이님 모셨습니다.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사진 찍기를 취미로 하고 육아 블로그를 6년차 운영하고 있는 아빠 블로거 동동이라고 합니다.
너무 잘 오셨어요.
반갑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실제로 제품 설명하기에 앞서서 이벤트 얘기를 잠깐 해드릴게요. 저희 마이퍼스트에서는 방송 중에서 20분 안에서 이제 구입을 해주신 분들을 추첨을 통해서 저희가 드론을 5분이나 드릴 예정이니까요.
네.
20분 동안 집중해서 보시고 꼭 드론까지 다 챙겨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거는 저희가 방송 중에서만 드론을 드리는 건데 오늘 보여드리는 가격적인 혜택은요, 5월 3일까지만 해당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아무래도 저희 어린이날이 다가오다 보니까 좀 어린이날 선물 뭐가 좋을까 고민을 많이 하셨죠.
네.
오늘 너무너무 잘 오셨습니다. 너무 디자인도 귀여운데 기능이 정말 깜짝 놀라실 거예요. 네, 그래서 옆에 나오신 분들, 제가 옆에 나오신 동동이님과 함께 좀 얘기를 들어보려고 하는데 6년차 아빠 블로거님이시라고, 네, 어쩐 일로 이렇게 오셨어요?
네. 제가 아이 선물로, 어린이날 선물로 이제 어린이 카메라를 이렇게 검색을 해보다가, 네, 키즈 카메라를 검색해보다가 이 마이 퍼스트 카메라를 이제 선물로 줬는데 이 제품이 너무 좋은데, 네, 너무 좋은데, 네.
네. 키즈 카메라를? 네. 네. 너무 좋아요, 진짜. 디자인도 너무 귀여운데 컬러감도 그렇고 기능적인 게 정말 어마무시합니다. 아무래도 제가 좀 보다 보니까 저도 조카가 있는데 아이들이 크다 보면 막 3살만 넘어가도 호기심이 되게 많아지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사진 찍는 거 너무 좋아하는데 제가 막 셀카 찍고 이런 거 찍다 보면은 꼭 옆에서 같이 사진 찍어보겠다고 막 달려들어요.
네, 네.
어때요, 우리 아이는?
네, 맞습니다. 저희 아들도 이제 5살인데 이제 아빠가 이제 사진 찍기를 좋아하다 보니까 항상 보던 걸 이제 사진 찍는 걸 보잖아요.
네. 5살. 네. 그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아이도 이제 고가의 그 카메라를 들고 핸드폰을 들고, 오우, 정말 이게 불안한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언제 떨어뜨리지, 예, 또 언제 떨어뜨릴지 모르니까.
태블릿 PC도, 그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이 마이퍼스트 카메라가 정말 아이와 부모에게 꼭 필요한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이게 디자인이나 뭐 기능적인 것만 좋나, 특히 마이퍼스트에서 가장 강조하고 있는 기능이 있다고 해요.
네.
좀 보여주세요.
네, 바로 이거는 직접 저 놀라지 마시고.
놀라지 마세요. 네. 괜찮아요? <laughs> 이렇게 던져도?
네, 괜찮습니다.
와, 보여드릴게요.
이게
정말 보이세요?
스크래치가 하나도 안 나요. 하나도 안 나는데 이게 정말 던진다고 해서 이게 강력한 것만 뿐만 아니라 이게 또 방수 기능이 정말 어마어마하다고 합니다.
네네.
그래서 저희가 수조를 또 준비를 했죠.
네. 맞습니다. 이제 육아용품을 리뷰를 하다 보면 많은 어머님들이 의심은 아니지만 이제 궁금해합니다, 이게.
네, 맞아요, 맞아. 또 우리 엄마들은 의심이 또 이거 너네 짜고 치는 거 아니야 이럴 수 있어서 저희가 일단 이 투명 케이스 안에다가 기름 종이를 일단 넣어놨어요. 보시다시피 기름 종이가 정말 뽀송뽀송하죠. 하나도 안 젖었어요. 근데 너네 또 짜고 치는 거 아니야 하실까봐 저희가 본 제품을 또 넣어놨습니다. 동동이님 이거 한번 켜볼까요?
네. 네.
켜지나?
켜지나?
네, 켜지나?
네, 직접 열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케이스 열어서.
네. 물이 하나, 지금 저 손에 물이 묻어서 그렇고, 예, 물이 묻진 않았고, 네, 전원을, 네, 켜시면, 네.
뽀송뽀송해요. 네. 전원을 이렇게 뒤집어서 보여드릴까요? 네.
네, 켜집니다.
켜지는 거, 정상 작동되는 거 보셨어요? 정말 완벽하게 방수가 되니까 이게 사실 여름에 물놀이도 많이들 가시고 또 워터파크 좋아하고 또 요즘에 동남아로도 여행 많이 가시잖아요.
네네. 네네.
같이 뭐 수영도 하고 해변가 거니시면서 카메라 혹시나 젖을까봐 망가질까봐 걱정 안 하셔도 될 정도로 완벽한 방수 기능 저희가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혹시 뭐 워터파크나 뭐 경험 같은 거 있으세요?
네, 저도 작년에 이제 아이하고 이제 워터파크로 이제 놀러를 갔는데, 이게 이제 그때 제가 처음으로 이제 그 수중 카메라, 이제 캐뷰를 샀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아빠가 신기하게 찍으니까 아이도 이제 이거를 써보고 싶다 이러는데 이게 무게감이 있다 보니까 떨어뜨리니까 밑으로 가라앉더라고요.
아, 네. 그죠, 그죠. 맞아요, 맞아요. 앞으로 쏠리죠.
네네. 그런데 이제 아이들에게 이제 마이퍼스트 이제 이렇게 카메라가 있으면 워터파크나 가서 아이들에게 다양한 또 수중 세계를 찍을 수 있는 기회의 그런 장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 아, 그렇죠, 그렇죠. 떨어뜨려도 깨질 걱정이 없고 물 안에 풍덩 들어가도 정말 방수 기능이 완벽하기 때문에 카메라가 혹시 망가질까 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럼 제가 이 구성품이 또 뭐뭐 있는지, 이게 사실 기기만 산다고 해서 이것저것 부속품이 더 비싸면 또 사기 싫거든요.
그쵸? 네네.
좀 부속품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박스를 구입하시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언박싱처럼 간단히 좀 열어볼게요. 이렇게 설명서 있고요.
설명하세요.
이 스티커는 랜덤으로 들어간다고 알고 있어요. 네, 랜덤이고, 이렇게 투명 케이스 안에 본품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네, 사진을 좀 꾸밀 때 좀 재밌게 할 수 있고요.
너무 귀여워, 진짜.
네.
그리고 저는 이 핸드폰도 사실 실리콘 케이스 이런 거 막 10,000원 이렇게 팔잖아요. 이 마이퍼스트에서는 실리콘 케이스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립니다.
네네.
어머, 그리고 USB 들어가 있고요.
스트랩.
스트랩까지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아이들 목에 걸고 돌아다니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 이런 식으로 구성품을 챙겨서 봤고요. 다음으로 또 뭐가 있을까요? 장점 같은 거?
장점이라고 하면 이제 이렇게 또 우리 이제 삼각대 설치를 해서 이렇게 영상 촬영, 그리고 또 중요한 나중에 뒤에서 설명드리면 영상 촬영 기능도 있어서 이렇게 이제 네.
네. 아, 맞아요. 밑에 홀이 있더라고요. 그러면 말 나온 김에 좀 보여주세요. 카메라가 어떤 기능이 있는지 좀 세세하게. 자, 이것도 되고 이것도 되는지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제 총 7개의 버튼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보면 맨 위쪽에 이제 전원 버튼이 있고요.
네. 전원 버튼 조금 가까이서 이렇게 할게요.
전원 버튼 아까 누르면은 네, 재밌는 또 사운드가 났죠.
네.
네. 그리고 나서 네, 뿅뿅.
뿅뿅 막 이런 장난.
그리고 가장 기본적인 이제 셔터.
네.
그러니까 아이들과 사진을 찍을 때 보면 이게 셔터 스피드가 느리면 아이들이 흔들고 움직일 수 있는데 일단은 잘 한번 들어보세요.
셔터. 네. 맞아요. 손떨림, 그죠? 응?
바로 찍힙니다. 셔터 스피드가 빠르기 때문에 이게 사진이 바로바로 흔들림 없이 아무리 빠른 그런 좀 움직임이나 동작들도 캐치를 해낼 수가 있죠.
네네. 스피드가. 네. 네네네. 잘 잡아내는군요.
네네.
네.
그리고 이제 아까 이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38가지의 스티커 기능들이 네, 있어서 아이들이 조금 더 재미있게 사진에 호기심을 가질 수가 네.
네. 스티커 너무 귀여워요. 그죠? 이런 거 갖다 대고 아빠도 한번 찍어주고 엄마도 찍어주면서 좀 교감하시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이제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 연사 기능이 있습니다.
네. 연사 기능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laughs> 연사 기능을.
네네. 연사 기능이 이게 네, 순간을 포착할 때는 이 기능이 아주 중요하거든요.
네. 그죠. 요즘 또 애완견들 같이 많이 키우니까 강아지랑 놀면서도 찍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네네네. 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기능은 바로 타이머 기능입니다. 네. 이 작다고 해가지고 뭐 기능이 빠진 게 아니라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정말 어른들이 쓰는 디카랑 완벽하게 똑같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사실 찍기만 하고 뭐 인화도 안 되고 이러면 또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쵸. 네.
그래서 우리 동동이님께서 어제 또 아드님하고 데이트를 하고 오셨대요. <laughs> 그래서 좀 보여주세요, 사진을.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어제 이제 미션은 엄마에게 예쁜 사진을 한번 찍어주자라는 게 미션이었습니다.
네.
네.
좋다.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사진을 제가 직접 보정 하나도 하지 않고 그대로 이제 출력을 해왔습니다.
네. 보면은 네.
이게 이제 제가 찍은 사진이고요.
요게 이제 우리 아버님이 찍은 사진, 요게 우리 아드님이 이렇게 찍은 거, 아빠가 찍은 거, 아들이 찍은 거 완전 다르죠.
네. 네. 아들이, 네.
우리 아빠는 약간 세상에 찌들어서 <laughs> 다들 볼 수 있는 놀이터 사진을 찍었고, 우리 아들은 너무 감수성 있게 이렇게 풀 사이에 빛이 들어오는 걸 찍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우리 어른들이 아이들의 시선, 눈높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네. 그죠. 아이들이 바라보는 세상이 정말 다르다는 거를 이 사진을 통해서도 저희가 볼 수 있겠네요.
네. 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또 이제 이 작은 사이즈 사진은 이렇게 설명이 나오지만 큰 사이즈는 얼마나 설명이 나오겠어?
네. 네. 네.
또 라고 네, 물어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네, 이렇게.
그죠? 맞아, 맞아. 헉, 어머. 와, 화질이.
그래서 그쵸.
아니, 이게 자랑할게요. 제가 알기로는 키즈 카메라가 조금 어떻게 보면은 기능을 조금 압축시킨 거잖아요. 그래서 렌즈를 조금 저렴한 렌즈를 쓰는 회사들이 되게 많대요. 근데 저희 마이퍼스트에서는 소니 렌즈, 그 유명하다는 소니 미러리스 렌즈를 장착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인화를 하셔도 정말 깨끗한 화질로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미러러스. 미러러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거 아이들이 뭐 4살 때 찍었던 거, 5살 때 찍었던 거 이런 거 모아서 앨범으로 만들어 놓으면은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네, 저도 이게 성장 앨범이라는 걸 계속해서 찍어주고 있는데 스튜디오에서 찍는 그 형식적인 사진보다는 아이가 3살 때, 4살 때, 5살 때 바라보던 세상을 어떻게 시각이 변해갔는지에 대한 성장 앨범을 찍는 것도 재미있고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너무 의미 있겠다. 그죠, 그죠. 나이대별로 찍은 사진들을 너가 나중에 커서 너가 4살 때 찍은 거야, 5살 때 찍은 거야 이렇게 보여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게 이래봤자 뭐 가격대가 뭐 10만 원, 20만 원 이래버리면은 또 아이들한테 선물하기 또 고민이 많아지잖아요.
네.
오늘 마이퍼스트에서는 정말 제가 특별하게 요청을 해드렸습니다. 정말 최저가로, 초저가로. 자, 얼마죠?
네. 72,000원입니다.
와, 72,000원에 저희가 드론까지 경품 추첨을 해드리니까요. 저희 방송 끝날 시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저희 방송 끝나는 시간 안에 구입을 해주셔야 저희가 5분 추첨해서 드론을 경품으로 드릴 거니까요.
네. 네.
놓치지 마시고 봐주셨으면 좋겠고, 드론이 사실 그냥 작동은 되는 건가요? 그냥 갖고 놀 수 있는 건가요?
이 드론은 이제 그 아이들이 이제 집에서 이제 쉽게 가져놓을 수 있는 건데,
네. 드론도 너무 신기해요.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네.
요즘에 또 드론이 되게 핫하잖아요. 핫하죠.
네.
이거는 시중가 얼마 정도 하는 제품이죠?
그래서 이게 시중가는 이제, 네.
시중가가 한 6만 원, 7만 원대인가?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좀 고가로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5분밖에 못 드리는 건데, 카메라가 저희가 최저가로, 온페어 최저가로, 온페어 특가로 72,000원에 저희가 판매를 할 거고, 구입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오늘 20분 안에 구입을 하셔야 저희가 5분 추첨해서 드론을 보여드릴 예정이에요.
네네네. 네.
저희가 그 아까 댓글 소통창 같은 거 실시간으로 저희가 받고 있는데, 뭐 궁금하신 사항이나 추가로 질문하실 사항 있으면은 저희가 방송 중에서는 바로바로 대답을 해드릴 수 있으니까 지금 실시간 댓글로 좀 올려주시면은 저희가 답변을 해드릴게요.
네네.
그리고 지금 방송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구성품이랑 카메라 기능 같은 거 한번 간단하게 좀 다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카메라를 받으시면은 박스 있고요. 이렇게 케이스에 있고요. 그리고 귀여운 스티커랑 name tag, 요것도 이름 붙여가지고 같이 넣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투명한 케이스 안에 본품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케이스를 열면은, 이렇게 케이스를 열면은 본품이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요.
이 실리콘 케이스 보통 핸드폰만 사더라도 5,000원, 10,000원은 따로 사셔야 되잖아요. 저희 마이퍼스트에서는 실리콘 케이스까지 추가로 드립니다. 그리고 이게 보니까 디카라서 그런지 옆에 SD카드가 또 추가로 있더라고요.
네네. 기본적인 게 이제 16기가가 들어있거든요.
네. 16기가.
16기가면 웬만한 사진 뭐 몇천 장을 찍어도 충분히 용량이 되고,
네. 그죠, 그죠. 배터리가 혹시 근데 또 빨리 닳는 거 아니에요?
이게 1000mAh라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이게 고용량 배터리가 있기 때문에 뭐 제가 사용했을 때 저 한 3, 4일 정도는 충분히 아이가 찍고 놀아도 충전을 네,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네. 네. 어머, 어머, 어머. 헉, 놀러 가서 그러면 하루 종일 써도, 예, 닳지 않는다는 거.
그쵸. 네네.
그리고 저희가 아이들 스트랩, 목에 걸 수 있는 스트랩까지 같이 넣어드리고요. SD카드 그 컴퓨터로 호환하시라고 USB 당연히 챙겨드립니다. 이렇게 알찬 구성 다 들어가 있고, 추가로 또 얘기하실 거 있으실까요?
네. 추가로 이제 제가 이제 많은 제품들을 리뷰를 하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리뷰를 할 때 이제 가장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 카메라에서 이 그 콤팩트한 사이즈에 있습니다.
네. 네.
콤팩트한 사이즈. 왜냐면 경쟁 뭐 브랜드도 있고 카메라들이 많겠지만 아이들이 이게 카메라가 손에 잡히지 않으면 이게 네, 떨어뜨리거나 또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이게 핸드폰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죠. 사이즈가 또 크면은, 어머. 네.
이 정도의
엄청 작아요. 제가 여자치고 손이 되게 큰 편인데 손에 한 손 안에 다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찍었을 때도 이 정도면은 아이들이면 뭐 대여섯 살? 초등학교 저학년까지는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는 크기예요. 질문이 되게 많이, 와, 핫해요 지금. 일단 보면은 방수 기능 다시 보여달래요. 방수 기능 못 믿겠대.
네, 방수기는
<laughs> 못 믿겠대. 네, 저희 케이스 꽉 차 있는 거 확인하셨죠?
뭐든 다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풍덩 넣어주세요. 풍덩!
네.
풍덩! 보세요. 저희 짜고 치는 거 아니에요. 자, 풍덩 넣었고, 자, 정상 작동하는지 띠리링
네, 정상.
띠디딩. 네, 소리 들리시죠? 띠리링. 네. 그리고 배송 질문 되게 많은데요. 오늘 구입하시면은 저희가 물류창고에 사전에 다 얘기를 했대요. 오늘 바로 배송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어린이날 전에는 당연히 받아보실 수 있고, 가격은 저희가 초특가 72,000원, 그리고 방송 중에서만 지금 구입하셔야 5분 추첨해서 드론 같이 보내드릴 거고요.
전에
흔들림 보정 기능이 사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죠? 셔터 스피드가?
네, 셔터 스피드가 빠르기 때문에 아이들은 뭐 이렇게 뭐 독수리를 찍는 거 이런 게 아니라 이렇게 이제 움직이는 것들을 찍을 때 그 정도의 셔터 스피드는 있기 때문에 네.
네. 그죠? 그리고 저 또 궁금한 게 있어요. 아무래도 전자기기다 보니까 또 우리 아이들이 하루 종일 목에 걸고 다니는데 전자파 또 많을까 봐.
아, 네. 네네.
전자파 어때요?
그러니까 아이들 제품을 고를 때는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셋째도 안전인데 이 마이퍼스트 카메라는 KC 인증, 네, 인증을 받고 그다음에 홈페이지에 지금 들어가시면 상세 페이지가 나와 있습니다.
네. 안, 그죠, 그죠. 네. KC 인증. 네. 네. 네.
거기에 보시면 해외 직구 브랜드나 다른 타사 브랜드들과의 그 전자파 인증 그 증명서라든가 그래프가 있기 때문에 보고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되는 제품입니다.
네. 좋습니다.
통창이 전화가 왔어요. <laughs> 핸드폰 주인님. 네. 수통창 혹시 다른 추가적인 부분, 네.
이 카메라 2점, 네. 그리고 또, 네.
카메라, 예, 말씀해 주실 게 너무 많대요, 지금.
이게 너무 많은데 <laughs> 설명할 수가.
아무래도 여기 동동이님께서 작년 봄에 출시하자마자 바로 아드님하고 사용을 해보셨어요.
네. 네네.
그래서 기능적인 게 정말 실구매자고 실사용자이기 때문에 얘기를 정말 뻥 1도 안 보태고 다 얘기해 주실 수 있는 거예요.
네. 네네.
네.
일단은 제일 좋은 건 무게가 68g.
너무 가볍다.
68g.
네.
이게 100g 다 68g이고, 아까 말했던 뭐 컴팩트한 사이즈도 있지만 여기 보시면 이제 LCD 창이 있습니다.
네.
2.0 LCD 창.
네.
그래서 이제 아이들이 사진을 찍을 때 내가 뭘 찍었는지, 지금 화면이 어떤 게 보이는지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디테일한 그런 사진들을 찍을 수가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본적인 거는 16기가짜리 SD 카드가 있고, 그다음에 32기가짜리까지 인식을 하기 때문에 혹시 나는 추가로, 네.
네. 맞아요. 네. SD 카드. 네. 추가로 구입해서 또 호환이 되는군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아까 조금 급해서 제가 설명 못 드렸던 게 있는데 동영상 기능이 있습니다.
네. 네.
네, 동영상.
동영상 중요한데.
그래서 full HD
네.
로 해서 이제 동영상은 이 위에 버튼을 꾹 한 3초 정도 눌러주면 스스로 이제 동영상 모드로 전환이 되고, 이렇게 이제 아이들과 동영상을 찍고, 네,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게 사진을 찍고요. 바로바로 또 확인이 가능하세요. 그리고 뭐 날짜 설정 이런 것도 다 하실 수 있고, 이게 버튼을 누를 때마다 이렇게 소리가 뿅뿅뿅뿅 나요.
네네. 오, 재밌는 소리가 나서.
들리나? 들리시죠? 너무 귀여워요. 귀여운 소리가 나고 이렇게 스티커도 38장이나 충분하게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동동이님 얼굴 갖다 대고 이렇게 찍어도 찰칵!
네.
너무 귀엽게 잘 나왔어요.
아, 네.
너무 잘 나왔어요.
감사합니다.
네.
아,
그리고 저희가 컬러는 우리 여자 어린이들을 위한 핑크색, 약간 코랄빛 나는 핑크색, 그리고 우리 남자 어린이들을 위한 스카이 블루, 하늘색, 이렇게 두 컬러고요. 앞쪽에 노란색으로 포인트 컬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아틱한데 뭔가 저는 사실 제 마음을 뭔가 훔쳐갔어요.
네. 아, 음.
성인인데도 불구하고 약간 소장용으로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전시해 놓으시는 것도 카메라 컬렉터들 많잖아요.
아, 그렇죠. 키덜트.
그죠? 키덜트, 키덜트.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전시 그냥 소장용으로 갖고 있어도 너무 좋을 것 같고, 나중에 저도 이거 하나 해놨다가 나중에 아이 키울 때 선물로 줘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끝나고 선물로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전 파란색으로요. 네.
네.
<laughs> 추가적으로 뭐 또 질문 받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네, 질문 받으면 좋을 것 같은데 저희가 지금 방송이 거의 끝나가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방송 1분 남짓 남았거든요.
네. 음,
1분 남짓 안에 구입을 해주셔야 저희가 5분 추첨해서 드론 선물로 드릴 겁니다.
네.
이거 온페어 기간 동안 저희가 추첨하는 게 아니고 지금 방송 2분 안에, 1분 안에 들어오셔야 드론 5분 추첨해서 선물 드릴 거니까 빨리 결제 <laughs> 부탁드릴게요. 네, 그리고 정상가가 원래 한 거의 8만 원대까지 올라가는 가격이에요. 근데 지금 온페어 5월 3일까지만 저희가 72,000원 할인된 가격으로 저희 구매 가능하시니까 어린이날에 맞춰서 받으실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지금 빨리 선점하시기 바랄게요. 그럼 저희는 이만 인사를 좀 드릴까요?
네.
혹시 마지막으로 하실 말 있으세요? 네.
마지막으로 딱 진짜 하나만 하겠습니다.
한마디 한마디.
키즈 카메라를 고를 때는 KC 인증과 카메라, 아까 카메라 렌즈가 뭐라 그랬죠?
네. KC 인증과 네. 소니, 소니, 소니.
소니 미러리스, 이게 큰 가격적인 요소이기 때문에 이게 있으면은 좋은 카메라다라고 생각하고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그죠? 어린이 제품은 무조건 안정성, 그리고 기능. 그거면 뭐 끝이죠. 뭐 디자인을 보겠어요.
그쵸?
뭐 가격을 보겠어요. 그죠? 자, 검증된 제품 저희 마이퍼스트였고요. 드론 한번 기능적인 것 좀 보여주시면서 저희는 이만 인사를 드릴게요.
네.
오늘 방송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laughs> 감사드리고요. 오늘 남은 연휴 기간 동안 행복한 육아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인사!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